천구백칠십일 년 카자흐스탄의 한 호수에서 열네 명이 흔적 없이 사라졌다. 당시 생존자는 단 한 명뿐이었고, 그는 물 위에 빛나는 문이 열렸다고 진술했다. 이 사건은 카자흐스탄의 콜카호수에서 발생했으며, 수심이 깊지 않은 민물호수였기에 익사 사고로 보기 어렵다. 그 지역은 옛 소련 시절 극비 실험이 자주 이루어진 곳으로 지하 터널과 전자기 실험 시설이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. 소련은 십구만 육천칠십 년대에 걸쳐 시간 왜곡 및, 및 공간 이동과 관련된 실험을 비밀리에 진행했다는 기밀 문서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공개되었다. 이러한 실험 중 일부는 고강도 전자기파를 통해 특정 지역의 시공간 구조를 일시적으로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었다고 보고되어 있다. 콜카호수 인근에서는 사건 이후에도 다수의 이상한 현상들이 보고되었다. 동물의 시체가 부패하지 않거나 나침반이 계속 회전하는 등의 현상은 강한 자기장 교란의 전형적인 증거다. 현재까지도 이 호수는 민간인의 접근이 제한되어 있으며, 사건은 공식적으로는 실종으로 처리되어 있다. 그러나 여전히 이곳은 초자연적 실험의 흔적이 남아있는 미지의 장소로 여겨진다.